어만. 개략적으로 우리는 예수를 1세기 유대인으로 이해했다. 2장에서 나는 당시 유대교 기본적인 종교관을 다뤘다. 대다수 유대인들처럼 예수도 유일하고 참된 하느님, 이스라엘을 선택해서 당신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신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었을 것이다. 모세의 율법을 지키는 것은 당시 모든 경건한 유대인이 그랬듯이 예수에게도 무척 중요한 일이었을 것이다. 복음서들 안에선 예수가 예컨대 안식일 규정과 같은 율법을 위반했다는 후대 논쟁이 들어있긴 하지만 율법이 금지하는 일을 예수가 실제로 행한 예는 무척 찾아내기 어렵다. 예수가 범했던 것은 당시 다른 유대교 지도자들, 특히 율법을 잘 지키도록 복잡한 규칙들을 발전시킨 바리사이파 율법 이해와 해석이었다. 대다수 유대인들은 <clears throat> 덧붙여진 이 규칙들을 따르지 않았고 예수도 마찬가지였다. 예수도 이 정도까지는 대다수 유대인들과 비슷했을 것이다. 바리사인들이 이 규칙을 발전시킨 데는 유산적이지 않았다. 그들은 단지 하느님이 요구하시면 가능한 모든 것을 실천한다고 믿었고 이를 돕기 위한 정책들을 만들어냈을 뿐이다. 역사상 예수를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유대교 국면들 중 하나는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공유한 세계관, 고학자들이 묵시록이라고 불리는 것이다. 이 용어는 드러나지 못하거나 벗겨낸다는 뜻의 묵시에서 유래한다. 유대교 묵시론자들은 지상의 실제적인 의미를 이해하도록 하느님께서 천상의 비밀들을 자신에게 계시했다고 믿었다. 특히 그들은 이 시대를 지배하는 악의 세력을 물리치고 불행과 불의가 없는 선한 나라의 도래를 위해서 하느님께서 이 고통의 세계에 곧 개입하시리라고 믿었다. 예수 시대 어간의 유대교 자료들은 이런 묵시록적인 세계관을 충분히 입증한다. 이 세계관은 예수 시대에 예수가 살던 곳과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1947년에 발견된 사해무서운 쿰란 문서죠. 성서 이외의 유대교 문헌들에 현저히 나타난다. 묵시론적인 세계관은 세례자 요한과 바리사이의 관점이었고 <clears throat> 예수가 살던 세계에 널리 퍼졌다. 예수도 이 관점을 가졌던 것이 거의 확실함을 보여주기 전에 이 세계관이 지닌 네 가지 주요 견해를 요약한다. 이원론. 유대교 묵시론자는 이원론자였다. 그들은 선한 세력과 악의 세력이라는 두 근본 요소가 실제를 구성한다고 믿었다. 하느님은 물론 선한 것을 담당하며 그분의 적수인 악마는 사악한 모든 것을 담당한다. <clears throat> 하나님 편에는 천사들이 있고 악마 편에는 악령들이 있다. 하나님에게는 생명을 주고 의로움을 부여할 수가 있는 힘이 있으며 악마에게는 죽음을 퍼뜨리고 죄를 조장하는 힘이 있다. 묵시론자들은 선과 악의 힘이 우주적 전쟁에 참여하고 있으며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 한쪽을 택해야 한다고 여겼다. 중립지대는 없었다. 모든 사람은 선하신 하느님 편에 있던가 악한 악마 편에 있었다. 이러한 우주적인 이원론 자체가 역사의 대부분을 작용했다. 이 세상 역사는 두 단계로 난다. 악의 세력이 지배하는 현 시대와 하느님이 다스릴 다가올 시대다. 현재가 악의 시대란 것은 이해하기가 어렵지 않다. 전쟁, 기근, 가뭄, 허리케인, 지진, 선천적 장애, 증오, 억압, 불의 등을 보라. 악의 힘이 지배하고서 세를 불리고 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무서운 심판으로 악의 세력을 물리치고 당신의 선한 나라가 도래하도록 개입하실 것이다.
비관론. 유대교 묵시론자들은 현재 같은 악의 시대에선 상황이 개선될 가능성을 비관적으로 보았다. 악의 힘은 죽을 운명의 인간들보다 훨씬 강하다. 사람들은 악의 힘에 저항할 수가 있지만 그것을 극복할 수는 없었다. <clears throat> 아무리 많은 선행을 하고 훌륭한 정치적인 결정을 해도 유용한 기술들을 제 아무리 많이 개발해도 궁극적으로는 누구도 이 세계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가 없었다. 현 시대 상황은 나쁘고 문자 그대로 모든 지옥이 종말이 올 때까지 더 나빠질 것이다. 심판. 그러나 묵시론자들은 상황이 가장 안 좋아졌을 때 하느님께서 위대한 심판으로 개입하실 것이라고 믿다. 지난 장에서 에녹 1서에 미래의 지상에서 우주적 심판관이 될 강력한 사람의 아들이 나옴을 보았다. 에녹 1서 묵시론적인 세계관을 수용하여 하느님께서 당신 대리자인 사람의 아들을 통해서 지상과 하늘에서 모든 악의 힘을 심판하는 때가 오리라는 관점을 유지한다. 다른 묵시론자들도 심판이 다가온다고 생각했다. 하느님께서 당신과 당신 백성이 반대하는 모든 악의 세력을 물리치실 것이며 당신 편을 선택하시고 그 때문에 고통을 당한 사람들을 옹호해 주시려고 했다. 그분은 하늘에서 구원자를 보내실 것이고 이 시대 악한 나라들을 대체할 새 나라가 도래할 것이다. 이 하느님 나라에는 아픔도 불행도 고통도 없을 것이며 이 나라 주민은 영원한 복락의 삶을 누릴 것이다. 도래한 심판은 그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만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니다. 심판은 산자와 죽은 자 모두에게 영향을 끼칠 것이다. 묵시론자들은 이 역사의 정점인 시대의 종말이 도래하고 죽은 자들이 부활할 것이라는 사상을 갖게 됐다. <clears throat> 모든 사람은 벌이든 보상이든 심판을 받기 위해서 육체를 돌려받을 것이다. 이 세상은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과 악의 세력 및 그 지상 대변자들 때문에 억압받는 이에게 위로를 주었다. 보상의 때가 오고 있었다. 이 시대를 다스리는 악의 세력과 결탁한 결과가 풍성하다고 해서 다른 이들을 억압하거나 힘이 세지고 강해진다든지 죽어서 벌을 받지 않을 거라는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한다. 아무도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 하나님은 심판을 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을 원하든 원치 않든 죽음에서 일으킬 것이다. 그러나 약속된 이 시대의 종말은 언제 오는가? 사실은 이제 곧 올 것이다. 유대교 묵시론자들은 세상이 나빠질 대로 나빠졌다고 믿었다. 악의 세력들은 하나님 편에선 의인들을 고통의 구렁텅이에 빠져들게 하면서 굳건하게 있었다. 그러나 악의 세력은 종말 가까이 와 있었다. 사람들은 조금만 더 기다리면서 신앙을 지킬 필요가 있었다. 하느님께서 곧 개입하셔서 당신의 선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다. 그러나 그때는 언제인가? 그들은 언제까지 기다렸는가? 마르코복음 9장 1절의 말씀이다. 진실리 여러분에게 이르거니와 여기 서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을 떨치며 오는 것을 볼 때까지 죽음을 겪지 않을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공관복음은 임박한 종말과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예고하는 묵시론적인 예언자 모습으로 예수를 묘사한다. 그러나 이 묘사가 옳은지 어떻게 아는가? 만일 구전전승 과정에서 꾸며졌거나 변경된 예수 전승이 복음서들 안에 포함되어 있다면 후대의 예수 추종자들이 묵시론적인 전승을 슬그머니 삽입한 것일 수도 있지 않을까. 사실 이 묘사를 한 이들은 단순한 예수 추종자들이 아니다. 예수 자신이 철저한 묵시론적인 전망을 지녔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근거들이 있다. 상기하면 복음서들 안에서 무엇이 역사적으로 정확한지 확인하려면 우리 방법론적인 원칙들을 적용할 필요가 있다. 그럴 때 예수가 묵시론적인 관점을 강하게 갖고 있었음이 선명하게 드러난다. 사실 예수가 선포했던 메시지의 핵심은 묵시론적이었다. 이것은 예수가 하나님이든 아니든 간에 예수의 자기 이해를 보는데 핵심적인 요인이 될 것이다. 몇 가지 증거를 설명해본다. 묵시론자 예수. 복음서에서 역사적으로 참된 전승을 가려려면 독립적인 출처를 지닌 말씀과 행적을 찾아보게 된다. 아울러 특히 가장 이른 시기 자료에서 독립적으로 입증된 전승을 구해야 할 것이다. 이 이야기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바꾸기에 예수의 삶과 그의 삶을 서술한 자료 사이에 시간이 길면 길수록 전승이 바뀌고 심지어 창작될 가능성이 더 많다. 그러므로 가장 초기 자료가 필요하다. 복음서들 중 마지막에 집필된 요한복음은 예수 사후 60에서 65년경 저술됐다. 공관복음서들은 이보다 이른 시기에 저술됐다. 공관복음서 원천 자료들은 공관복음서보다 오래됐다. <clears throat> 만일 우리가 초기 복음서인 마르코, 마테오와 루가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말씀자료 Q, 마테오 고유자료 M, 루가 고유자료 L, 그리고 독립되어 있다고 입증된 전승을 찾는다면 우리는 초기에 독립전승을 얻을 수가 있다. 예수의 묵시론적인 메시지의 독립적 출처, 이 부분은 정확히 예수의 종말론적인 선포와 관계가 있다. 예수의 종말론적인 선포들은 초기의 모든 자료에서 독립적으로 입증했다. 마르코에서 그 무렵 환난이 뒤이어 해는 어두워지고 달은 제 빛을 내지 않으며 별들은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에 있는 권세들이 흔들릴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은 인자가 구름에 싸여서 큰 권능과 영광을 갖추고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때 인자는 천사들을 파견하여 땅 끝에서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자기 선민들을 모을 것입니다. 진실이 여러분에게 이르거니와 이 모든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 이 세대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Q에서 사실 번개가 하늘 이 끝에서 번쩍하면 하늘 저 끝까지 비추는 것처럼 인자도 그의 날에 그렇게 나타날 것입니다. 노아 방주에 들어가면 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며 장가들고 시집가곤 했는데 홍수가 닥쳐서 모두 멸망시켰습니다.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M에서 그러므로 가라지를 걸어 모아서 불에 태우듯이 세상의 종말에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인자가 자기 천사들을 파견할 것이고 그들은 걸러 넘어지게 하는 온갖 못된 일들과 범법을 일삼는 자들을 그의 나라에서 걸어 모아서 그들을 불가마에 던질 것입니다. 거기서는 울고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그때의 의인들은 그들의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것입니다. 귀가 있는 사람은 새겨 들으십시오. L에서 여러분은 스스로 경계하여 여러분이 마음이 투기와 폭음과 일상사의 걱정으로 짓눌리지 않게 하며 또한 그날이 여러분에게 갑자기 닥쳐오지 않게 하십시오. 그날은 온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마치 덫처럼 덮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장차 이루어질 이 모든 일들을 피하여 인자 앞에 설 수 있도록 늘 간구하면서 깨어 지키시오. 이 구절들은 표본일 뿐이다. 나의 관점을 보여주기 위해서 고른 구절들이지만 단순히 내 마음에 드는 것을 무작위로 뽑아서 선택하지 않았다는 점을 짚고 간다. 나는 독립적으로 입증된 초기의 모든 자료에 나오는 메시지를 찾고 있으며 그것은 바로 예수의 묵시론적인 선포에 나온다. 인상적이면서도 언급할 가치가 있는 것은 후대 자료에서는 이 묵시론적인 메시지가 약화되고 실제로는 제거되며 마지막으로는 예수가 묵시론적인 메시지를 반대하는 내용의 설교를 했다는 것이다. 그 이유를 해명하는 것은 어렵다. 만일 예수가 제자들이 모두 죽기 전에 자기 세대에 종말이 온다고 예고했다면 한 세대 후에 종말이 오지 않은 상태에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 것인가? 예수가 틀렸다고 생각했을지 모른다. 따라서 예수에게 충실히 머무르고자 했다면 그가 도래할 종말에 대해서 더 이상 말하지 않았음을 밝히려고 예수가 선포한 메시지를 고쳤을 수 있다. 그러므로 첫 세대 이후에 집필된 요한복음서에 예수가 묵시론적인 메시지를 선포한 내용이 없다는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니다. 그는 완전히 다른 것을 선포했다. 심지어 후대의 토마복음서 같은 곳에 나오는 예수는 묵시론적인 관점을 대놓고 반대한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묵시론적인 메시지가 잘못된 안내였고 위험하다기까지 하다고 인식하였다. 그래서 예수 설교 전승도 바뀌게 된 것이다. 그러나 다양하게 입증된 가장 초기 자료들을 보면 누가 봐도 알 수 있다. 예수가 정말 메시지를 선포했음은 거의 확실하다. 앞으로 보겠지만 이것은 예수가 자신을 누구로 생각했는지 이해하는 데 핵심적인 사항이다. 그는 자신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누군가로 생각했다. 예수에 대한 모든 전승을 1세기 팔레스티나 유대교 맥락에서 이해하는 것은 무척 중요하다. 예수의 묵시론적인 말씀도 당연히 그리한다. 사인모세를 비롯해서 에녹1서나 다른 묵시문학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당시 묵시론은 대중화되어 있었다. 당시 예수의 메시지는 별난 것이 전혀 아니었다. 다른 예수 유대교 설교가들도 비슷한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었다. 그러나 이 묵시론적인 메시지는 비유사성의 기준을 통과할 수가 있을까? 어떤 학자들은 세상 역사가 곧 끝날 것이라고 본 후대 예수 추종자들이 그것을 예수가 말한 것처럼 만들었기 때문에 비유사성의 기준을 통과할 수 없다고 주장했다. 나는 이 견해가 두 가지 이유에서 완전히 잘못되었다고 생각한다. 첫째, 어떤 묵시론적인 말씀은 비유사성의 기준을 완벽하게 통과한다. 둘째, 예수 선포의 묵시론적인 특성은 예수가 어떻게 공생활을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동시에 성찰하면서 드러낼 수가 있기 때문이다. 가장 초기 공관복음 자료에 있는 여러 묵시론적인 말씀들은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예수의 입에 올리기 원했던 것들과 다르다. 여기선 세 가지 예를 제시한다. 첫째, 위에서 인용한 사람 아들에 대한 말씀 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깊이 생각하지 않고 둘러댔을 특성이 있다. 다소 복잡하지만 문제점은 이렇다. 복음서 저자들을 포함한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에서 곧 귀환할 우주적 심판관인 사람의 아들 예수라고 생각했다. 복음서들은 실제로 여러 곳에서 예수를 사람의 아들과 동일시한다. 이 동일화는 비유사성 기준을 통과하는가? 확실히 아니다. 만일 당신이 예수를 우주적 심판관이라고 생각한다면 예수를 사람의 아들과 동일시하는 구절을 접해도 별로 거리끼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예수를 사람의 아들과 동일시하지 않는 구절을 접한다면 어떨 것인가? 더 나아가서 사람의 아들이란 말이 예수 스스로 한 것이라기보다는 다른 누군가에 대한 말로 보인다면 어떻겠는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사람의 아들로 생각하기에 이 이야기들을 만들어내지는 않았을 것이다. 이 말씀들을 다시 살펴보라. 예수가 세상 심판 오실 때 오실 사람의 아들을 언급했을 때 그것이 자신에 대한 이야기라는 암시는 어디에도 없다. <clears throat> 독자들은 예수를 사람 아들이라고 믿거나 복음서들이 다른 곳에서 예수를 사람 아들과 동일시하기 때문에 예수가 자신에 대해서 말한다고 자연스럽게 볼 것이다. 그러나 이 말씀들 안에는 누군가를 동일시하도록 이끄는 구절이 전혀 없다. 이 말씀들은 초기 그리스도인이 만들어냈음직한 방식으로 표현되지 않았다. <clears throat> 마르코 복음 8장 38절의 말씀도 주의 깊게 살펴보자. 절개없고 죄 많은 이 세대에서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긴다면 사람의 아들도 아버지 영광에 쌓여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예수가 사람의 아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 여기서 예수가 자신에 대해서 말한다고 볼 것이다. 누구든 예수를 부끄러워하면 예수도 하늘에서 올 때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라고 곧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이다. 그러나 이 구절이 의미하는 바는 그렇지 않다. 이 구절은 만일 누군가 예수를 부끄럽게 여기면 사람의 아들도 하늘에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럽게 여길 것이란 말이다. 여기서 예수가 자신에 대해서 말했다고 생각해야 할 근거는 없다. 예수가 자신이 사람의 아들이라고 말했다고 생각한 독자가 본문을 그렇게 이해한 것인지 그 이해가 본문에 들어있는 것은 아니다. 이것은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사람의 아들이라는 말을 만든 방식은 아닐 것이다. 우리가 예수가 자신에 대해서 말하고 있으면 아주 분명한 방식으로 만들어내는 누군가를 상상할 수 있다. 당신이 이것을 나에게 해준다면 사람의 아들인 나는 당신에게 그것을 해주겠다. 그러나 예수와 사람의 아들을 구분한 듯한 말을 그리스도인이 만들어냈을 가능성은 크지 않다. 이 말의 뜻은 그런 표현이 더욱 진실에 가깝다는 의미다. 두 번째는 성서 전체에서 흐르는 내가 선호하는 단락 중 하나로 마지막 심판 때 양과 염소를 갈라놓는다는 얘기다. 마태복음. 여기서 사람의 아들은 심판 때 천사들과 함께 오며 자기 권좌에 앉을 것이다. 그리고 모든 민족을 자기 앞에 모으고 목자가 양들과 염소를 갈라놓은 것처럼 그들을 서로 갈라놓을 것이다. 그래서 양들은 오른편에 염소들은 왼편에 세울 것이다. 그는 먼저 양들에게 말하며 특별히 그들을 위해서 준비된 하느님 나라로 받아들인다. 그들은 어떻게 해서 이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도록 허락받았는가? 너희는 내가 굶주렸을 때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말랐을 때 내게 마시게 해줬다. 나그네 되었을 때 나를 맞아들였고 헐벗었을 때는 내게 입혀줬다. 병들었을 때 나를 찾았고 감옥에 갇혔을 때도 내게로 왔다. 의인들은 당황하여 이해하지 못했다. 그들은 이런 일은 결코 그에게 해준 적이 없기 때문이다. 실제로 그들은 전에 그를 만난 적도 없다. 심판관은 그들에게 말한다. 진실히 너희에게 이르거니와 너희가 이 지극히 작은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에게 해줬을 때마다 나에게 해준 것이다. 그리고 그들 염소들에게 악마와 그 심부름꾼들을 위해서 마련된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고 한 다음에 이유를 설명한다. 그들은 그가 굶주렸을 때 먹을 것을 주지 않았고 목말랐을 때 마실 것을 주지 않았으며 나그네했을 때 환영하지 않았고 헐벗었을 때 입을 것을 주지 않았고 아프고 감옥에 있을 때 찾아주지 않았다. 그들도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한다. 전에 만난 적도 없는 사람인데 어떻게 그의 도움을 거절할 수가 있겠는가. 그러자 그는 말한다. 진실이 너희에게 이르거니와 너희가 이 지극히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에게 <clears throat> 해주지 않았을 때마다 나에게 해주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해서 죄인들은 영원한 벌을 받는 곳으로 가고 의인들은 영원히 생명의 장소로 간다. 이것은 장엄한 광경을 그려낸 구절이다. 그리고 거의 확실히 예수가 실제로 말한 것과 아주 가깝다. 왜 그런가? 이 부분은 초기 그리스도 인들이 영원한 생명을 방법이라고 여겼던 것과 전혀 다르기 때문이다. 초기 그리스도 교회에 예수의 부활과 죽음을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는다고 가르쳤다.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로는 율법을 준수하고 어떤 일을 한다고 해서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일은 것은 아님을 굳게 믿고 있었다. 만일 그런 일이 가능하다면 그리스도가 죽어야만 할 이유가 없었을 것이다. 심지어 마태오 복음서조차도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한 구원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그러나 위의 예수 말씀 안에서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믿어서가 아니라 그들은 사람 아들은 본 적도 그에 대해서 들은 적도 없다. 궁핍한 사람들에게 선행을 베풀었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것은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만들어낸 말씀이 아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의 관점을 구체화하고 있다. 사람 아들은 세상을 심판할 것이고 궁핍한 사람을 도와주는 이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보상을 받을 것이다. 비유사성의 기준을 거의 확실하게 통과하는 세 번째는 3장 후반부 논의에서 중요하게 다룰 묵시록적인 말씀이다. Q자료에 속하는 이 부분에서 예수는 12 제자에게 말씀하셨다. 진실 너희에게 이르거니와 인자가 자신의 영광스러운 옥좌에 앉게 되는 재생 때 나를 따르는 여러분도 12 옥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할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가 했음직한 말씀, 곧 후대 추종자들이 예수 죽음 이후 예수의 입에 올린 말씀이 아니라는 근거를 대는 것은 어렵지 않다. 예수가 자기 제자 중에서 유다 이스가리옷에게 배반당했다는 것은 모든 사람이 알고 있다. 이것은 실제 일어난 사건이다. 이는 다양한 상황에서 독립적으로 입증되며 비유사성의 기준도 통과한다. 예수가 자기 제자들에게 거의 아무 영향도 끼치지 않았다는 얘기를 누가 만들어냈을 것인가? 그러나 이 말씀에서 예수는 누구에게 말하고 있는가? 유다 이스가리옷을 포함한 12 제자다. 그는 유다 이스가리옷이 포함된 12 제자에게 그들 모두가 미래 하느님 나라의 통치자가 될 것이라고 말한다. 예수의 배신자 유다 이스가리옷까지 미래의 나라에서 통치자로 옥좌에 앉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지어낼 그리스도는 없을 것이다. 그리스도인이 지어내지 않았을 것이기에 이 말씀은 거의 확실한 역사상 예수까지 소급된다. 앞에서 열거한 모든 주장이 결합되면서 비판적인 신약학자 대다수를 100년 넘게 설득한 내용은 묵시론적인 메시지를 예수가 선포했다는 것에서 그를 가장 잘 이해할 수가 있다는 점이다. 이 주장은 앞선 주장들을 포함해도 가장 설득력이 크다고 생각한다. 너무나도 훌륭한 제안이어서 내가 그 주장을 듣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까지 했다. 이 주장은 예수가 어떻게 자신의 직무를 시작했는지 비교적 정확히 알고 <clears throat> 그 이후 여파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도 정확히 알고 있다. 처음과 끝을 이어주는 유일한 것은 중간, 곧 예수의 직무와 선포다. 앞에서는 예수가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받고 자신의 공생활을 시작한 것에 대한 타당한 증거가 독립적 출처와 비유사성의 기준이 있다고 지적했다. 그렇다면 세례자 요한은 누구였나? 가까운 미래에 종말이 도달할 것이므로 사람들은 그에 대비해서 회개해야 한다고 선포한 열정적인 묵시론적인 설교자였다. 요한의 말이 가장 잘 기록된 것은 요한이 군중에 한 발언을 담고 있는 큐자료의 진술이다. 닥쳐올 진노를 피하라고 누가 너에게 일러주더냐. 회개에 합당한 열매들을 맺어라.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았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찢겨서 불 속에 던져진다. 이 구절은 완전히 묵시론적인 메시지다. 진노가 다가오다. 사람들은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서 준비해야 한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나무처럼 찍혀서 불 속에 던져질 것이다. 언제 이 일이 일어나는가? 그 일은 이제 막 일어나려고 한다. 도끼는 이미 나무 뿌리에 닿아있고 막 자르기 시작하려고 한다. 예수는 직무를 시작할 때부터 세례자 요한과 관계를 맺다. 대다수 학자들은 예수가 자신의 독자적인 길을 가기 전에 요한의 제자나 추종자로 시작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종교적으로 다양하던 1세기 유대계 세계에서는 예수에게 여러 종교적인 선택지가 있었다. 예를 들어서 바리사이 가담할 수 있었고 성전 예배에 초점을 두고 예루살렘으로 이동할 수가 있었으며 다른 종교 지도자들에게 합류할 수도 있었다. 그러나 그는 다가올 파국을 말하는 묵시론적인 설교자와 결합하는 길을 선택했다. 예수의 선택은 묵시론적인 설교자 메시지와 동일한 것으로 결과로 봐야 된다. 예수는 묵시론자로서 자신의 공생활을 시작했다. 이 독특한 주장의 핵심은 예수 직무의 여파 또한 그 방향에서 묵시론적이었다는 것이다. 예수 사후 바로 무슨 일이 벌어졌나? 그리스도교화가 시작됐다. 그의 제자들은 그를 믿는 사람을 모으기 시작했다. 우리가 가진 모든 증거는 그들 역시 묵시론자였음을 시사한다. 우리는 예수가 세상을 심판하려고 하늘에서 땅으로 곧 돌아올 것으로 생각했다. 가장 초기 그리스도인 작가는 바울로였고 묵시론적인 사고에 철저히 물들어 있었다. 그는 종말이 곧 다가온다고 너무도 확신해서 심판날 자기 자신은 살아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예수는 열렬한 묵시론적인 설교자와 어울리면서 공생활을 시작했고 그가 죽자 추종자들로 구성된 열광적인 묵시론적인 공동체들이 출현했다. 시작도 끝도 묵시론적이다. 중간이 어떻게 없을 수가 있겠는가? 만일 시작만 묵시론적이었다면 사람들은 예수가 세례자 요한의 묵시론적인 메시지에서 이탈했다고 주장할 수가 있을 것이고 이는 예수 추종자들이 묵시론적인 관점을 찬성하지 않은 이유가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은 그 관점을 받아들였고 종말은 오지 않았다. 또 마지막만 묵시론적이었다면 사람들은 예수가 그 관점을 지니지 않았지만 추종자들이 후에 그것을 받아들여서 그 관점으로 예수의 삶을 읽었다고 주장할 수가 있다. 그러나 예수 공생활의 시작은 무척 묵시론적이었고 어쨌든 종말은 오지 않았다. 예수는 직무를 시작할 때부터 세례자 요한과 결합했고 예수의 영향으로 묵시론적인 공동체들이 갑자기 나타났다. 그러므로 예수의 직무 자체는 세상을 심판하고 하나님 나라를 가져다줄 사람의 아들이 곧 도래한다는 묵시론적인 선포로 특정지어졌음이 분명하다. 예수는 정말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했던가? 이 논의 내내 나는 예수 메시지의 특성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나는 예수의 메시지가 역사상 본인에게 문제가 되었다거나 학자들이 그의 삶을 이해하는 중요 사안이었다는 것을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제시하고 싶지 않다. 그러나 충실한 연구들이 보여주듯이 예수의 다양한 행적과 그가 연루된 여러 논쟁 및 그를 죽음으로 이끈 다양한 사건 모두는 특히 묵시론적인 틀 안에서 이해할 수가 있다. 하지만 이 책에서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예수가 어떻게 그리고 언제 하느님으로 여겨지게 되었는지에 대한 신학적, 종교적인 물음이다. 나는 예수가 공생활을 하는 동안에 가르치고 설교한 내용은 이 사안이 아니라고 생각했다.
이와 반대로 그가 메시지가 안고 있는 부담은 도래하는 파국과 구원에 대한 묵시론적인 선포였다. 그는 사람의 아들이 세상을 심판하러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올 것이며 사람들은 이 가공할 역사 파국을 준비해야 되고 하느님께 충실히 머무는 의인들은 고통 중에도 하느님이 원하시는 일을 했기에 변호를 받고 보상받을 것이라고 선언했다. 그러나 메시지 전달자인 예수 본인은 어떻게 되는가? 도래하는 왕국에서 그의 역할은 무엇이었나? 나는 예수의 가장 초기 제자들이 예수에 대해서 했던 말을 성찰하면서 이 질문에 대한 의견을 개진하고자 한다. 그리스도교 운동 초창기 예수에게 적용된 가장 흔한 칭호는 그리스도다. 나는 때로 난 이 강의를 듣는 학생들에게 그리스도는 예수의 성이 아니었다고 말해야 한다. 로마 엘리트 계급과 달리 예수 시대에 살았던 대다수 사람들은 성이 없었으며 예수 또한 마리아와 요셉 그리스도에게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었다. 그리스도는 하나의 칭호이고 히브리어 메시아의 그리스어 번역이다. 예수 일부 제자들이 그의 사후가 아니라 생전에 그를 메시아라고 생각했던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 그리고 예수가 스스로를 메시아라고 말했다고 생각하게 되는 다른 이유도 있다. 그러나 이 이유들을 캐기 위해서는 먼저 메시아라는 용어가 1세기 팔레스타인 유대인들에게 무엇을 의미했는지 간략하게나마 조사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 다양한 유대교 저작들은 메시아라는 용어를 다양한 방식으로 이해한다. 우선 메시아라는 용어가 앞서 언급했듯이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라는 뜻의 히브리어임을 강조하고 있다. 이 맥락에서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것은 항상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명예를 주셨다는 것과 같은 의미를 지닌다. 기름 부음은 통상 하느님의 목적을 세우고 그분 뜻을 세상에 중재하기 위해서는 함축적인 의미도 동반한다. 앞에서 봤듯이 에녹1서에서 기름 부음을 받는 사람의 아들에 대해서 말한다. 여기서 메시아라는 용어는 다소 여유적인 방식으로 해석해서 세상에 대한 미래의 우주적인 심판관으로 적용한다. 그러나 일부 유대인들은 이런 방식으로 해석했을 것이다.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은 이를 신성한 존재로 악의 세력을 파괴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러 올 천사적 존재로 묘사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있겠는가. 우리는 에녹1서를 통해서 일부 유대인들이 이런 미래 심판관을 분명 하나님의 메시아로 생각했음을 알고 있다. 그가 사람의 아들로 불렸든 다른 무엇으로 불렸든지 관계없이 말이다. 메시아를 신성한 천사적 존재가 아니라 인간을 지칭하는 용어로 사용했던 것이 더 일반적이긴 하다. 우리는 사해문서를 통해서 예컨대 일부 유대인, 특히 토라 제사율법에 깊게 관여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미래 통치자가 위대하고 강력한 사자일 것이라고 생각했음을 알 수가 있다. 사해문서에서 이 사제 통치자를 메시아로 이해한다. 하느님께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주실 것이고 그는 하느님의 법을 백성에게 설명하고 필요한 만큼 집행함으로써 백성을 다스릴 권위 있는 성서 해석자가 될 것이다. 메시아라는 용어에 대한 사제적 해석도 히브리 성서에서 사제들이 때로 하나님께 기름 부었다고 전하기 때문에 타당성이 있다. 그러나 메시아라는 용어는 대한 더욱 일반적인 이해는 세상에 대한 천사적인 심판관이나 권위 있는 사제가 아니라 다른 종류의 통치자다. 앞에서 살펴봤듯이 그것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탁월한 이스라엘 왕이다. 기름 부음을 받는 의뢰를 통해서 이스라엘 왕이 될 첫 번째 인물은 사울이었다. 둘째 왕 다윗도 그리했다. 다윗 가문의 계승자들도 마찬가지다. 가장 널리 퍼진 메시아의 이해의 핵심적인 것은 사무엘기 하권 7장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했다는 약속이다. 하나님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약속했다. 이 의미에서 왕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다윗에게 한 둘째 약속은 의미심장하다. 네 왕조, 네 나라는 네 앞에서 길이 뻗어나갈 것이며 네 왕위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해주실 명백한 일과 관련된다. 다윗은 항상 왕좌에 앉을 후손을 가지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 알려진 바와 같이 다윗의 후손들은 오랫동안 약 4세기에 걸쳐서 왕좌에 앉았다. 그러나 역사는 때로 기대에 반해서 서기전 586년에 실제로 사건이 일어났다. 바빌론의 떠오른 정치 세력이 유다를 멸망시켰고 수도 예루살렘과 더불어서 원래 솔로몬이 세웠던 하느님 성전도 파괴했으며 다윗 가문의 왕은 왕좌에서 제거됐다. 후대 유대인들은 이 재앙을 돌이켜보면서 어떻게 그런 일이 발생했는지 의아했다. 비록 다윗의 아들은 순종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에게 명예를 주고 항상 다윗 가문 출신의 왕이 이스라엘을 통치하게 되리라고 약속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그런 일은 가능하지 않게 됐다. 하느님께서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일까? 일부 유대교 사상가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무효하다거나 공허한 것이 아니라 미래에 채워질 것이라고 믿게 됐다. 다윗 가문의 왕은 일시적으로 왕좌에서 쫓겨났지만 하느님께서는 당신 약속을 기억하실 것이다. 그리고 다윗의 후손 중 한 사람 다윗처럼 미래의 왕인 기름 부음 받은 이가 다윗의 계보를 잇는 왕국을 다시 세우고 이스라엘을 모든 민족이 부러워하는 위대하고 영광스러운 독립국가로 다시 만들 것이다. 그는 약속의 땅을 장악한 억압자들을 무너뜨리고 왕국과 민족을 다시 세울 것이다. 영광의 시간이 될 것이다. 미래 메시아에 대한 이런 기대를 품었던 일부 유대인들이 정치적 견지에서 메시아를 이해했던 듯하다. 그들이 이해한 메시아는 원수들을 없애기 위해서 무기를 들고 군대의 힘으로 왕국을 회복시킬 위대하고 강력한 왕이었다. 한편 다른 유대인들, 특히 묵시론에 경도된 유대인들은 이 미래 사건이 더욱 기적적인 일이 되리라고 기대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당신 메시아가 통치하는 왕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역사 과정에 하나님의 몸소 개입하시는 활동으로 미래 사건을 이해했다. 가장 열렬한 묵시론자들은 이 미래 왕국이 관료들을 보유하고 부패한 정치 체제가 아니라 어떤 종류의 악과 고통도 없는 유토피아 국가, 사실상 하나님의 나라가 될 거라고 믿었다. 메시아 예수가 활약했던 기간의 추종자들이 예수가 기름 부음을 받은 이로 믿었다고 생각하게 되는 훌륭한 이유가 있다. 그것을 온전하게 인식하려면 두 가지 정보를 동시에 살펴봐야 한다. 첫 번째 정보는 앞에서 이미 언급했던 것이다. 그리스도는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한 가장 흔한 호칭이었다. 예수보다 그리스도라는 호칭을 더 많이 사용해서 실제로 그리스도가 예수의 이름으로 기능하기 시작했을 정도였다. 우리가 아는 한 예수는 생전에 본인을 기름 부음 받은 이로 보이게 하는 행동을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는 아주 놀라운 일이다. 말하자면 그는 산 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기 위해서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오지 않았으며 사자도 아니었고 이스라엘을 주권국가로 만들기 위해서 군사를 일으키지도 않았고 로마인을 약속의 땅에서 몰아내지도 않았다. 그런데 왜 예수 추종자들은 예수가 이런 일을 했다고 암시하는 호칭을 그토록 널리 사용했을까? 이 질문은 두 번째 정보와 관련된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가장 초기 추종자들이 예수의 죽음과 부활 때문에 메시아였다고 결론내렸다고 상정한다.
만일 예수가 죄 때문에 죽었고 죽음에서 부활했다면 그는 메시아여야만 했을 것이다. 그러나 이 생각은 아주 잘못됐다. 지금까지 읽은 독자들은 그 이유를 추정할 수 있을 것이다. 고대 유대인들은 미래 메시아가 죽고 부활할 것이라고 전혀 기대하지 않았다. 이것은 메시아가 해야 하는 일이 아니었다. 어떤 유대인이 메시아에 대해서 아무리 독특한 생각을 가졌다고 해도 그가 우주적인 심판관이든 위대한 사제이든 강력한 전사이든 간에 모든 유대인은 메시아가 이스라엘의 위대한 통치자가 될 유형과 능력을 갖췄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예수는 분명 그런 인물이 아니다. 예수는 원수를 파괴하기보다는 원수에게 파괴당했다. 체포되어 고문당했으며 로마인들이 가장 고통스럽고 비참한 죽음의 형태로 생각한 십자가형에 처했다. 간단히 말하면 예수는 오히려 유대인들이 기대한 메시아와 정반대의 인물이다. 후대 그리스도인들은 이 문제를 두고 유대인들과 길고도 치열한 논쟁을 벌였다. 그리스도인들은 히브리 성서가 미래 메시아의 죽음과 부활을 예고했다고 주장했다. 그들은 고통당한 후에야 정당성이 입증된 인물을 이야기하는 이사야서 53장과 시편 22편 같은 구절들을 지적했다. 유대인들에게 이미 준비된 답변이 있었다. 이 구절들은 메시아에 대해서 말하는 구절이 아니다. 그리고 그 부분을 읽어보면 메시아라는 단어는 아예 없다. 비록 이 구절이 메시아에 대해서 명시적으로 언급하진 않지만 그것이 메시아를 가리킨다고 이해하든 아니든 지금 단계에서는 나의 관점 밖의 일이다. 그리스도 이전에 유대인들이 이 성서 구절들이 메시아를 언급한다고 해석하지 않았다는 게 내 관점이다. 메시아는 원수를 압도하고 하느님 나라를 세우는 강력한 인물이었다. 그러나 예수는 원수들에게 짓밟혔다. 대다수 유대인들에게 이것 자체가 충분히 결정적 증거였다. 예수는 당연히 메시아가 아니었다. 그러나 이것은 이제 문제를 이야기한다. 만일 예수가 죄 때문에 죽고 부활했다는 믿음이 유대인에게 예수가 메시아라는 생각을 불러일으키지 못했다면 그리스도인들이 예수의 죽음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예수의 죽음 때문에 메시아라고 선포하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그럴듯한 유일한 설명은 예수가 죽기 전에 그리스도인들이 그를 메시아라고 불렀기 때문에 죽은 후에도 그렇게 불렀다는 것이다.